와, 마늘을 먼저 볶다가 건양파, 흰양파 볶습니다. 오늘의 요리 청경채 대패 삼겹살 볶음입니다. 이번에 대패 삼겹살이 들어갑니다. 우와, 더 넣을까요? 또 만들까요? 더 있습니다. 대패 삼겹살 넣고 볶아요. 이제 후추도 넣어야 되겠죠? 후추를 두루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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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루룩. 맛있겠다. 비린내 제거를 위해서 소주를 한 잔 붓습니다. 다 취한다. 대패 삼겹살이 숨이 죽어갑니다. 이제 여기다 새파란 청경채. 아, 맛있어요. 청경채를 듬뿍 넣습니다. 많으면 남길까요? 숨 죽으면 뭐. 한 접시 올라갔습니다. 뚜껑 덮고 숨을 죽입니다. 새파랗게 숨이 죽었어요. 와, 숨이 죽은 청경채. 피를 맑게 한다죠? 굴소스를 듬뿍 넣습니다. 굴소스를 듬뿍 2티 정도 넣어서 간을 합니다. 와, 이번에는 팽이를 듬뿍 올려 얹습니다. 팽이도 숨 죽이기. 숙주나물이 숨이 죽어갑니다. 오, 숙주가 아니고 팽이버섯입니다. 팽이버섯. <laughs> 팽이버섯을 숙주래. 이놈 허니할매 주책이야. <laughs> 소금만 조금 붓습니다. 설탕도 조금 넣습니다. 조금이란 건 알아서. 파프리카 대신 붉은 고추로 색깔 조화를 맞춥니다. 빨간색이 들어가니 아주 예뻐집니다. 맛도 예쁘고 보기도 예쁘고.
오늘의 대패 삼겹살 청경채 볶음 성공! 완성했습니다. 와, 맛있겠다. <laughs> 오늘의 점심 특선입니다.